오늘은 그랜저 에이치지 십오 년식 이십만 팔천 킬로미터. 아유, 이 차량 헤드 가스켓에서 기름이 새가지고, 네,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헤드, 헤드 볼트 있죠? 헤드 볼트 그거 리콜 대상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받았네. 아유, 그래도 그 시공 받았기 다행이다. 네. 네. 그래가지고 차주분께서 저희 단골 고객이라서 엔진오일 한번 깨끗하게 교환하고 싶다 해서 오셨거든요. 아이고, 오일을 육 리터 들어간 차로 칠 리터 나왔네. <laughs> 그래서 엔진오일 한번 깨끗하게 이제, 어, 장기 수리했으니까 깨끗하게 한번 교환해 보고 싶다고 말씀하셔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을 배출했고요. 단골 고객이라서 매번 오실 때마다 시공합니다. 오실 때마다. 그리고 누브졸이나 베놀 엔진오일 저쪽에 금색 오일 쓰시면 세척은 한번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일은 새 걸로 바꿔놓은 건데 에어클리너 또 또 큰 거 꼽아놨네. 에어클리너 큰 거 꼽아놨어. 희한하네. 세척 오일 가지고 십오 분 세척합니다. 십오 분. 그리고 필터 오링도 바꾸고 와셔도 바꾸고 기본적으로 위로 세척 오일도 배출하고 있습니다. 오일 필터에 있는 잔류도 싹 한 번씩 석션 해가지고 배출합니다. 오일 필터 하우징도 내부 싹 깨끗하게 세척해가지고 조립합니다. 위에서는 지금 에어로 밀고 있고요. 밑에는 지금 이제 석션을 빨았습니다. 차 앞에 덜어놨고, 네, 잔류 제거합니다. 한 방울도 안 나오죠. 네. 차는 덜어난 상태입니다. 나노렉스 첨가제도 한 개 주입합니다. 아이고, 아프지 마라. 고, 어? 수술한다고 욕 받다니. <laughs> 베놀 엔진오일 오 더블유 삼십, 네, 주입합니다. 베놀이나 누브졸 그 선택하시면 세척은 한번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동 걸었습니다. 시동 걸고 leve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eveling. 아이고, F선 바로 밑에 있습니다. F선 바로 밑에. 아따, 깨끗하게 교환됐습니다. 요렇게 시공하는 게 퍼펙트 세척 엔진오일입니다. 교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생사해 가지고 좀 그 세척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엔진 한번 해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끝!